가로로 찍으라 해서 나오실 거예요, 얼굴?
응?
불 켜주실래요?
문. 불 어떻게 켜는 거냐?
뭐야, 불도 못 켜.
응? 이쪽 불은 켤 줄 아는데?
여긴 창고.
창고 불은 켤 줄 알아.
창고 불은 켤 줄 안돼요. 창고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인테리어 전의 모습입니다. 인테리어 하기 전의 모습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어, 어디부터 설명해야 돼? 아, 여기는 거실. 이제 거실도 확장을 할 거예요. 거실 확장을 할 거고, 이거는 부엌입니다. 부엌, 그쵸? 그리고 작은 방. 보여주실래요? 작은 방? 여기는 작은 방이에요. 작은 방. 그리고 화장실. <laughs> 화장실. 자, 화장실이고요. 자, 아까, 자, 이제 여기는 안방.
애망이 안방.
안방입니다. 네, 지금은 리모델링 전에 저희가 지금 이 오밤중에 이거 찍으려고 여기까지 왔어요. 이제 리모델링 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.
베란다도 보여줘야지.
아, 베란다. 어. 베란다가 엄청 넓어요, 여기는. 집 크기에 비해서. 지금 이랬으면 이렇게 생겼어요, 베란다가.
쓸데없이 베란다만 넓지.
이제 인테리어를 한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모든 가구들이 들어왔어요. 먼저 안방부터. 침대와 오늘 티비를 설치. 그리고 부엌. 그리고 이제 거실 겸 거실 겸 부엌. 냉장고도 왔어요, 오늘. 지금 세탁기 돌아가는 중. 그리고 작은 방.
오, 화장실도 짜라란. 언니네 집 신혼집 룸투어 끝.